이게 무슨 소리야? 아르르, 오이, 오이, 아르르. 아유, 우리 딸 예쁜 꽃가옷도 입고. 아르르, 아르르, 아르르. 아이, 에이? <laughs> 얌전하네요. 엄청 얌전해요. 기분이 좋아요. 신이 났어요. 아이고, 모빌이 뭐 엄청 또 빨리 돌아가요. 오잉, 오잉. 여기 따몽이가 자는 침대예요. 아이, 좋아. <laughs> 응, 딸 이렇게 신났어. 우리 딸 좋아하는 것도 해볼까? 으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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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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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여워요, 우리 딸. 아이, 아이. 딸, 이제 침대에 익숙해져 보는 거야. 여기 우리 따몽이가 자는 침대예요. 짜짜짜짜짜짜, 짜짜. 아유, 안 울고 잘 있네. 아유, 좋아요. 딸내미, 이 냄새가 뭐야? 무슨 냄새야? 킁킁킁. 딸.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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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. 딸 뭐예요? 이거. 응? 우리 딸 슬슬 맘마 먹을 시간이야?
딸, 뭐 봐. 우리 딸 뭐가 이렇게 신기한 게 많아요. 응. 딸 뭐가 이렇게 신기한 게 많아요. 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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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이. 응, 엄마 심쿵하겠네, 우리 딸.
너가 꼈잖아. 방구 너가 꼈잖아. 방구 다 꼈잖아.
왜 이렇게 얌전하게 잘 있어요? 아이고, 우리 딸내미 너무 예쁜데요? 미, 딸내미, <laughs> 엄마 소리 들려요? 아이고, 아이고. 아, 우리 딸. 응? 아이, 우리 딸 잠 온다. 우리 딸 잠 온다. 잠 온다. 에이, 하나, 둘, 하나, 둘. 먹고 싶어? 응. 아. 배는 또 다 내놓고. 맛있어, 딸? 으짜짜, 여기 따몽이가 자는 침대예요. 일단 한번 자보자, 우리 딸. 아이, 잠이 왔는데 왜 또 여기 오니까 눈이 커졌어. 딸, 여기 따몽이가 자는 침대인데, 따몽이가 앞으로 낮잠이랑 밤잠 다 여기서 잘 거예요. 우리 딸, 낮잠도 여기서 자야 우리 따몽이도 깊이 잘 자고, 그치? 응. <laughs> 엄마가 한번 틀어줘 볼게. 한번 들어봐. 엄마 안 가고 있어. 그리고 어차피 자도 엄마 여기서 자. 옆에서 바로 자. 알지? 걱정 안 하고 자도 돼요. 엄마가 틀어줄게. 엄마가 항상 인사를 이렇게 할 거야. 우리 딸 잘 자요. 잘 자요. 이렇게 할 거예요. 우리 딸 잘 자. 엄마가 틀어주고 한번 나가볼게. 쉬면 이렇게 돼 있지? 응, 우리 딸. <laughs> 잘 자요.
우리 딸, 엄마 여기 있어요. 일단 한번 자볼까? 우리 딸 지금 잠 오잖아요. 엄마 여기 있어. 응, 엄마 여기 있어. 안 무서워요. 안 무서워요. 따몽이 눈 감고 한번 자볼까? 엄마 옆에 있을게. 엄마 옆에 있을게. 따몽이 한번 자볼까? 우리 딸내미. 괜찮아요. 우리 딸내미. 우짜짜. 우리 딸, 우짜짜. 괜찮아요. 엄마 여기 있어요. 엄마 목소리 들리지? 아, 우리 딸 잘 수 있어요. 아이고, 왜 또 닭똥 같은 눈물을 이렇게 흘리고 있어요. 딸, 잘 자요. 지금은 밤이어서 어두운 거야. 엄마가 항상 밤에는 좀 어둡게 해줬잖아. 괜찮아, 괜찮아. 엄마 옆에 있잖아. 응. 옆에 있어요. 옳지, 우리 딸. 아이고, 또 뭐가 이렇게 궁금한 게 많아요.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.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<laughs> 아이고, 없는데. 어휴, 엄청 열심히 먹. 맛있어, 딸? 어이구, 어이구. 따몽이 한번 자보자. 우리 따몽이가 자는 침대예요. 괜찮아요, 우리 딸.
우리 딸 잘 파네. 응? 딸내미. 오이? 에이. 언니, 엄마예요. 여기 따몽이가 자는 침대예요. 안 무서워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뭐야, 맘마 먹자, 우리 딸. <laughs> 딸 뭐해? 아이고, 이렇게 있는 게 편해? <laughs> 공룡알 같아. 뭐 하는 거야, 뭐 하는 거야? 엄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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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매.
그것도 처갓집에 보기 안 좋고.
아니요. 어이, 따몽아, 거울 봐봐. 야, 거울이 여기 앞에 있지롱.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어휴, 아이고. 거울이 보이는구나. 아이고. 코, 코. 따몽이 잘 자요. 따몽이 침대에서 자는 거야. 알겠죠? 잘 자, 우리 딸. 딸내미, 뿌니. 좀 더 자볼까? <laughs> 우리 딸내미. 어휴, 자연스럽네. 여기 있을 때는 낑낑 안 거리네. 응? 여긴 좋아? 엄마랑 같이 있어볼까? 여긴 가만히 잘 있네. 베개 비었는데 왜 이렇게 찰떡이야, 딸. 여긴 있을 수 있겠어? 딸? 아유, 잠이 왔어.